예쌤TV.
안녕하세요. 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쌤TV 시즌 2를 마무리하고 새롭게 시즌 2를 시작합니다. 네, 다시 한번 2년 동안 함께 해주신 류명한, 정동박, 정소연 선생님, 그리고 김세영 선생님, 그리고 편집 이지수 선생님께 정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소개부터 좀 해볼까요? 저부터 좀 소개를 하면은 예술강사 노조 사무처장 김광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노조위원장 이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조 대전 세종 지부장 이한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네, 우리 조합원분들이 또 구독자분들이 시즌 2에 대해서 많이 기대를 하셨을 텐데요. 기대를 많이 많이 했을 거라고 좀 믿어보고요.
많이 하셨을까요, 근데?
네, 어쨌든 시즌 2는 이런저런 사정으로 노조 집행부들 좀 중심으로 좀 촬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시즌 1 하시던 분들이 워낙에 잘하셨고, 저희는 조금 많이 <laughs> 어설프지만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두 분은 예쌤TV 잘 보고 계세요?
아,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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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다 보셨어요?
네, 당연히요.
모두?
댓글도 항상 남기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시즌 1 영상에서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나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저희 정서윤 선생님이 되게 유머러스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특히 백신 부작용 주제 나왔을 때 저는 부끄러워서 못할 것 같은 농담도 빵 터질 수
<laughs> 네, 네.
맞아.
있게 그런 좀 유머 코드 이런 거 굉장히 부러웠었고요.
네.
그 이후에도 예쌤TV 보면서 혼자서 큰 소리로 정말 많이 웃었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조회수를 꼽자면 그 운영위 안건지에 항상 조회수를 기록을 해야 됐어서 항상 봤었는데 매달 매달 봤었는데 그 건설 조합원들의 삶을 다룬 어느 젊은 건설 노동자의 고백 영상이 가장 조회수가 많아서 기억에 남고
네, 네. 네. 네, 네. 네. 그게 왜 조회수가 높았죠?
이제 다른 노조분들도 오시고 댓글 보니까 인간극장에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어.
TV에 그분이 출연하셔가지고, 네, 그걸 찍었다는 이야기를 한번 하셨을 거예요.
오. 오. 어.
그래서 아마 조회수가 높았을 겁니다.
와.
어.
네.
다른 분들도 혹시 어디 가시면 예쌤TV <laughs> 홍보 좀.
<laughs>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처음에 찍었던 도라지차 만드는 방법이 그 두 분이 정말 깨발랄했던 케미라고 해야 되나?
예. 도라지차.
그 정말 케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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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제 첫 번째 순서라서 좀 이제 각자 시즌 2를 좀 준비하는 소감, 네, 각오 한마디씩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저는 사실 저는 만화 애니메이션 분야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뭐 연극이나 노래나 발표한다고 하면 막 도망다니기 바빴어요. 그런데 이렇게 영상에 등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은 도망가지도 못하고 <laughs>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서 하기는 하는데 굉장히 많이 떨립니다. 그래도 용기를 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지수 선생님을 대신해서 편집을 맡게 됐어요. 시즌2 때는. 근데 좀 퀄리티가 너무 낮다고 욕하시면 안 되고 최대한 지수 선생님만큼 해보도록 해볼 거고 구독자 1000명 목표.
아, 1000명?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3명으로 출연진이 결정된 건 아니고 지금 노조 집행부가 5명 있는데 좀 이렇게 순환하면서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몇 번 촬영을 하면서 좀 자리를 좀 잡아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부족하더라도 많이 관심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즌2 첫 번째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